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2021년 10월 둘째 주에 코스피 시장에 대한 차트 분석을 함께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 삼성전자에 대한 전략 함께 생각해 보고요. 그리고 제가 매수했다가 최근 매도한 종목인 세우글로벌에 대해서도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스피는 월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이 차트에서 지적하고 싶은 점은 다음과 같은데요. 4연속 음봉이 진행 중이고 양봉 출현 확률이 상승 중이라는 것, 그리고 상승 추세에 대한 저의 생각과 의미 가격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월봉상에서 이렇게 한 몇 개죠? 8개 정도의 연속 양봉이 나오고 난 뒤에 지금 4개째 연속으로 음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가파른 가격 상승과 하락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서 지금 음봉이 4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봉이 나오면 나올수록 당연히 양봉이 나올 확률이 올라가겠죠. 왜냐하면 시세가 끝까지 한 방향으로 가는 경우는 없으니까요. 그러한 측면에서 보면 이러한 시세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반등이 나타날 확률은 높아진다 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봉 자체는 음봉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번 봉이 당장 양봉으로 돌아선다. 즉 10월달이 당장 양봉으로 될 가능성 자체는 그렇게 높지 않다고 보겠습니다만, 적어도 11월달 그리고 12월달에는 양봉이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양봉 날 확률은 매우 높다. 그 말은 지금은 매수할 만한 시점이다 라는 뜻이겠죠. 이 상승 추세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시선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일단 전 저점이 여기이기 때문에 전 저점을 아직 훼손하지 않은 완만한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으므로 상승 추세는 유지 중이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어떠한 분들은 이 상승 추세선 자체가 무너졌으니까 이 상승 추세는 끝난 게 아니냐 라고 해석하시는 분도 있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는 상승 추세가 유지 중이라고 보는데요. 만약에 이 상승 추세선이 깨졌기 때문에 추세 이탈이라고 보는 분들이라도 요 전 고점 있죠. 거기까지는 다시 한번 도전하고 그 다음에 무너지는 것이 조금 더 일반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저는 다시 3300을 도전하러 가는 흐름이 나타날 것이고, 그것이 10월 달은 양봉이 어렵고 한 11월, 12월 달에 양봉 출현 확률이 높다고 볼 때에 한 2022년 상반기까지 3300에 재도전하는 흐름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요때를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면 요때가 2022년 상반기죠. 그죠? 예.
의미 가격과의 간격을 보자면 월봉상에서는 사실 2018년에 만들어진 중요한 고점을 뛰어넘고 그것에 대한 지지를 지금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2600인데요. 지금 이 길로 이게 2600까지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건 조금 과도한데, 뭐 만약에 정말 2600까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지지를 확인받으면 다시 한번 반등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지적하고 싶은 것은 현재 보이는 의미 가격은 너무나도 거리가 멀기 때문에 여기까지의 조정을 생각하는 것은 좀 어렵다는 점이고, 두 번째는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할지라도 그렇다면 더욱더 강하게 반등할 수 있는 요인이 될 것이다 라는 점을 지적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약하자면 현재로서는 1차 저가 구간에 가까워져 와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코스피의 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코스피의 주봉 차트에서 지적하고 싶은 점은 다음과 같은데요. 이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망치형 음봉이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그런 망치형 음봉이 나온 적이 별로 없습니다. 2021년 들어서는 특히나 그러한 음봉이 만들어진 적이 별로 없는데 지금 처음으로 이렇게 어떤 하단이 지지되는 듯한 모습이 나온 그러한 음봉이 발생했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는 7월부터 이렇게 하락 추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하락 추세가 앞으로 더 이어질 것이냐라는 것을 예상하기는 쉽지는 않은데요. 적어도 우리가 월봉상에서 이렇게 상승 추세가 이어져 왔기 때문에 주봉상에서 현재 단기 하락 추세가 있지만 이것이 계속 이렇게 내려갈 것이냐라고 생각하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겠습니다. 바로 이 월봉에서의 해석을 이용하여서 이 하락 추세에 대한 시선을 잡는 것인데요. 월봉에서 크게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다고 제가 보았기 때문에 현재 단기 하락 추세는 일단락 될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죠. 2021년 1월부터 3월까지 만들어졌던 이러한 의미 가격이 바로 2950입니다. 거기에 지금 대단히 접근한 상황이고 거기에서 아래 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저는 1차 의미 가격에 접근했다고 보고요. 그래서 반등 국면이 지금 임박한 것이 아니냐. 반등이라고 표현한 것은 여기서 당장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할 수 없기 때문이고요. 그냥 어느 정도 이 정도는 지금 나올 수 있다. 이 정도라는 게 제가 길이를 이렇게 표현해서 그렇지 그건 아니고 일단은 다음 주봉 자체가 양봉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본다는 것이죠. 물론 이 주봉 차트에서도 월봉에서 지적하였던 의미 가격인 2600을 이렇게 도시해 놨습니다만은 그래서 여기까지 추가적으로 쉬지 않고 떨어진다고 예상하기에는 일단 저희 시나리오에는 현재 없습니다. 그것은 다음 주의 상황을 보면서 봐야 될 텐데요. 다음 주에 만약에 길게 다시 음봉이 형성되면서 밀고 내려가면 2600을 보러 간다고 보겠지만 현재로서는 그 가능성보다 양봉이 나올 가능성을 먼저 염두에 두겠습니다.
코스피 일봉 차트입니다. 일단은 반격형 음봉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여기서 다시 한번 양봉을 만들면서 3000을 뚫고 올라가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무리이겠습니다. 현재로서 일봉에서는 확실하게 이렇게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려다가 다시 반격형 음봉을 맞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저앉을 수 있는 분위기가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주중의 흐름을 예상해 볼 때 주 초에는 뭐 다음 주도 거래일이 4일밖에 없는데요. 주 초에는 하루 이틀 정도 음봉으로 내려갈 수 있겠지만 이 2950이라는 선은 아까 지적하였던 중요한 1차 의미 가격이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하는 흐름으로 끝나면서 뭐 작은 음봉, 변동성을 줄인 음봉이나 혹은 변동성을 줄인 양봉 정도로 끝날 수도 있겠다. 혹은 뭐 주 말에, 즉 금요일에 이럴 때 좋은 호재가 나온다면 이렇게 약간 큰 양봉을 만들면서 어느 정도 부피가 있는 양봉으로 끝날 수도 있겠죠. 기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바는 주 초에는 조금 약하겠지만 주 후반으로 들어서면서 조금 돌아서면서 변동성이 작은 봉이라든가 혹은 어느 정도 의미가 있는 양봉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 말은 10월 둘째 주는 저가 매수가 가능한 상황이다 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관점에서 삼성전자에 대한 전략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시장이 반등할 것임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한 것은 바로 요때부터인데요. 요때 11월에 뭔가 크게 하락을 하면서 아, 이제 삼성전자를 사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빨간 화살표는 제가 산 지점은 아닙니다. 저는 언제부터 샀냐면 요때요. 요날인가요? 예, 요날부터 맨날 샀어요. 맨날. 내려갈 때도 맨날 샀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손익분기 가격이 75,000원이니까, 예, 한 요 정도니까요. 그죠? 정말 맨날 산 것 같죠. 그죠? 예, 단가가. 그래서 계속 지금도 맨날 사고 있는데요. 시장의 반등을 예상한다면 삼성전자는 지금 뭐 맨날 사도 좋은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쌍봉 형성 기대감이라고 했는데요. 지금 삼성전자가 한 95,000원까지 갔다가 지금 내려온 거죠. 이대로 무너져서 막 6만원, 5만원으로 내려간다고 생각하는 건 역시나 무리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죽더라도 95,000원 내지는 9만원을 찍고 죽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얼마든지 사면은 95,000원 다시 주면은 그게 얼마죠? 2만원 올라가니까 한 20%? 20%보다 더 30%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쌍봉을 형성하러 가는 시장의 반등이 이어질 것이라는 저의 관점에서는 충분히 삼성전자는 지금 매력적이고 또 매력적인 구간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항상 지적하는 바닥의 후보 캔들들을 지금 여기다가 빨간색으로 표시했는데요.
후행적으로 지금 바닥이라고 표시한 게 아닙니다. 여기 보면 얘네는 바닥이 아니잖아요. 하지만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연속되는 음봉이 나온 다음에 발생하는 양봉은 바닥의 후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선 실패했죠. 그죠? 하지만 여기선 성공했죠. 여기서도 성공했군요. 여기서는 이게 연속 음봉이 아니라고 하시겠지만 음봉이 나오고 양봉이 조금 나오고 음봉을 먹어버렸으니까 연속 음봉으로 보겠습니다. 밀고 내려간 거니까요. 그 다음에 나오는 도찌 내지는 양봉 역시 바닥의 흐름, 바닥의 후보였고요. 여기는 모양은 애매했지만 일종의 바닥의 후보인 거는 이해가 되시죠. 그죠? 여기는 올라가는 중이어서 바닥의 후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연속 음봉 다음에 양봉이어서 표시를 하였습니다. 여기도 연속 음봉 다음에 양봉 나오니까 좋은 바닥의 후보죠. 더 꺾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음봉 음봉 나오고 또 양봉이 나오면 또 좋은 매수 포인트가 되겠죠. 기본적으로 저는 지금 삼성전자를 맨날 사고 있습니다만은 조금 더 저가를 노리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와 같이 연속 음봉 다음에 나오는 양봉을 공략하시면은 정말 무조건 저가에서만 살 수가 있다는 점을 유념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우글로벌은 결국 제가 2020년 6월부터 거의 여기 3월 정도까지 거의 이때까지 생각날 때마다 사왔는데요. 그러다가 지금 이 TradingView 차트는 조금 끊겨 보이는데 이렇게 3월 말에 거래 정지가 됐다가 9월 달에 이렇게 거래가 재개되면서 상한가를 올려붙이면서 강한 움직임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 말씀드렸던 것은 이 종목이 홍준표 테마주를 시장에서 받아들여졌었기 때문에 일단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첫날 같은 경우에는 매수에 따라붙을 수 있겠다. 그리고 첫날 상한가를 가지 못하면 청산을 하자라고 했는데 첫날은 상한가를 갔어요. 그래서 조금 더 홀딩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 다음날 거래량이 터지면서 큰 변동성이 나왔기 때문에 이날 접근하신 분이라도 요날은 좀 어려워도 요날이나 적어도 요날 정도에 아마 나오셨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날 나왔어요. 파란색으로 화살표로 표시한 구간에서 저는 단가가 워낙 낮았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자, 조금 더 지켜보자 했는데 이 흐름 자체가 마음에 안 들었고 이미 이렇게 상한가를 만든 그런 시초가를 깨는 흐름이 나오면서 홍준표 테마주로서 이 종목이 시장에서 잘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라고 저는 확정을 내렸고, 따라서 다음날에 정말 시초가가 빠지고 시작해서 아예 이날 그냥 다 전부 나오면서 저로서는 조금 아쉬운 수익률인데 요때 팔았으면은 150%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지만 그냥 여기서 어느 정도 청산을 하고 나왔습니다. 향후 대응 전략은 여기 저가에서 사신 분들이면 지금 어디에서나 나와도 본전 구간이니까 딱히 대응 전략을 생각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만은 여기에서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단히 힘든 상황인데요. 저는 양봉이 나올 때마다 나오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한번 홍준표 관련주들을 한번 싹 다 정리해 볼 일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 뭐 경남스틸이라든가 뭐 TBC도 그렇게 분류가 되는 것 같긴 한데, 그리고 DSR도 일종의 약간 그렇게 분류가 되는데, 잘 이유를 알 수 없는 이러한 홍준표 테마주, 3일도 있죠. 이러한 것들이 엄청나게 올라갔다 한 5배씩 막 올라갔다가 경남스틸 같은 경우는 막 급락했다가 다시 막 급등하는 움직임이거든요. 이것이 이러한 전고점을 돌파하러 이 친구들이 올라간다고 생각이 잘 들지를 않게 되었어요. 그렇게 되면서 어떤 이유 없이 올라가는 홍준표 관련주들이 지금 조금 상단에 저항을 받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들이 들어서 더욱 이렇게 힘을 못 받는 종목은 더 여기까지 올라가기는 전 어려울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사가지고 지금 어려운 상황에 손절을 못하고 어려운 상황이 있다면 이와 같이 양봉이 나올 때마다 한 5분의 1이나 10분의 1씩 정리하는 것이 저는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신규 매매자로서 여기서 접근하는 것은 당연히 저는 권유하지 않고요. 이런 경남스틸이나 TBC, 뭐 3일 이런 종목들도 저는 지금은 좀 신규로 매매하기는 어렵지 않느냐, 오히려 다른 홍준표 관련주가 좀 탄생을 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대선 테마주 이런 거 보면 항상 인맥주나 뭔가 알 수 없는 관련주에서 정말 정책 테마주로 넘어가는 그러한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아마 홍 씨가 뭐 최종 후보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어떤 인물 관련주에서 정책 관련주로 넘어갈 것이다. 그리고 지금 최종 경선 국면을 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그런 불확실성 때문이라도 전고점 뚫고 올라가는 것은 지금은 힘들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코스피 시장의 차트를 월봉, 주봉, 일봉 단위로 보면서 어떠한 캔들이 형성될지에 초점을 맞춰서 한번 분석해 보았고요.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 그리고 관심을 가졌던 세우글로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